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는 이런 것들을 내가 너희에게 비유로 말하였으나 다시는 내가 비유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하여 분명히 말해줄 때가 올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아버지께서는 친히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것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서 세상에 왔다. 나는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간다. 그의 제자들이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제 밝히어 말씀하여 주시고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시니 이제야 우리는 선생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과 누가 선생님께 물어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환히 알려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아라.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제각기 자기 집으로 흩어져 갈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벌써 왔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예수님께 묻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제자들을 말합니다. 그 날은 성령받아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날입니다. 성령 받아서 알고 있기 때문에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지금까지는 비유로 말했으나 다시는 비유로 말하지 않고 아버지에 대해 분명히 말해줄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그 때는 성령 강림을 말합니다. 이십구 절에 그의 제자들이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제 밝히어 말씀하여 주시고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시니 라고 했습니다. 삼십 절에 이제야 우리는 선생님께서, 바로 선생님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알았습니다. 누구도 예수님께 여쭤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환히 알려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우리는 제자들을 말하죠. 선생님이 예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것을 믿습니다. 삼십일 절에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삼십이 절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려두고 제각기 자기 집으로 흩어져 갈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벌써 왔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고 제자들은 도망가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계시니 예수님은 혼자 계신 것이 아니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갑니다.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다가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달아납니다. 예수님은 성부께서 함께 하십니다. 사람은 우리를 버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사람은 도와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함께 하셔서 성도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우리도 혼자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고 정의의 길을 갈 때도 물론 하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흩어져 자기 집으로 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이 성도를 박해함으로 성도는 세상에서 시련을 당합니다. 삼십삼 절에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용기를 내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두려워하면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 풍파로 인하여 용기를 내어야 할 우리가 위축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고 불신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두려워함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해서 사십 년 동안 연단을 받으면서 광야에서 방황했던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평안으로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계산하지 않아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평안으로 지켜주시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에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으므로 용기를 내어야 합니다. 삼십삼 절에 너희가 내 안에서, 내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평안은 탈이 없고 사고가 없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잘 되게 하고 형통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평안 안에서 안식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듯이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에서 맛보아야 할 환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안이 더 의미가 있습니다. 서양에는 교회당에 신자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시골에 교회당이 있었습니다. 그 교회당은 작고 잡초가 무성했습니다. 그 교회 마당에 깨어진 낡은 비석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비석에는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나는 사단을 내 발 아래 두었노라 라고 적어두었습니다.
이름 없는 그리스도인의 승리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사단을 이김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이천 년 전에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담대하게 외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역시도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무도 기억해 주는 이 없고 황폐한 곳에 거하게 될지라도 실상은 가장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기도하고 응답받고 기뻐합시다. 예수님을 영접하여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확신하고 환난 중에도 용기를 내고 세상을 이기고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으로 인해서 확신하게 하시고 우리가 환난을 당하나 용기를 내고 세상을 이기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세례를 주셔서 확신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법원이 온전해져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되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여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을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폭염이 사라지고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